여러분 안녕하세요. 방구석 축구 전문가 울산 메시입니다. 네, 팔 일차고요. 드디어 이제 안정환 선수를 얻게 됩니다. 빠밤. 코리아 스트라이커 안정환. 우. 안정환을 쓰죠. 안정환 안 쓸 수 없죠. 오케이, 안정환. 자, 그럼 일단 가볍게 먼저 몸풀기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몸풀기로 일단 히어로에 들어왔거든요. 훈련 과정입니다. 훈련 과정이고요. 자, 볼까요? 아자르. 아, 조금 높게 찼어야 했는데. 저거는 아, 뭔가 못 맞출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요? 어, 맞춰질 것 같아. 이야, 이겁니다. 약간 자신 없는 척 했지만 맞추는. 네, 일단 이거 봤고요. 그리고 아, 이거 레알 마드리드와의 경기입니다. 네. 근데 이제 제가 오브이알이 더 높아요. <laughs> 많이 강해진 팀이라고 봐야겠죠. 뭐 오 대 영 이상은 되지 않을까요? 그래도 상대가 이제 피씨인데 좀 그렇게 일단 믿고 있습니다. 한번 경기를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알 마드리드 라인을 나왔고요. 자, 경기 어, 사십오 분 시작하겠습니다.
경기는 어떤 결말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킥오프입니다.
사파렌코 그냥 가자. 오케이. 야, 알렉산더 아놀드.
알렉산더 아놀드.
어, 좋은데? 와.
골!
<laughs> 아, 아놀드.
선제점입니다.
아놀드도 첫 경기인데 일단은 어시스트 기록합니다. 아놀드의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크로스, 아자르 발리.
완벽한 타이밍.
와, 아시 좋아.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수비를 잠깐만 풀고. 좋아.
볼을 잃습니다.
어? 어, 볼 뺏겼다. 잠깐, 끝까지. 오케이. 콜린스 주고 사파렌코, 램파드.
프랭크 램파드.
와, 이거는 공간 너무 잘 봤다. 안정. 아니, 패스 줘야겠는데. 그렇지? 오케이, 말해줘. 솔직히 아, <laughs> 컴퓨터 조금 네, 시시하네요.
야, 저렇게 차면 골키퍼는 손 쓸 수가 없죠.
<laughs> 자, 일단 이 대 영까지 만들어줬습니다.
이야, 자자자자자.
자, 벤제마.
나한테 공 줘. 공 주라고. 아, 잠깐만요. 콜린스, 콜린스 수비. 아이헤이. 볼 끝까지 가지고 왔어야 했는데. 잠깐만. 에헤이. 다시. 수비 붙어. 붙어야 돼. 응, 붙어야 돼. 오. 응. 오, 아, 옵사다, 옵사. 나이스. 자, 오프사이드 장면이죠. 예. 순간 피케이인가 했어요. <laughs> 아, 피케이도 아니야. 공을 건드렸기 때문에. 그죠? 일단 가까운 곳에 빌드업 축구 가는. 디자인. 콜린스. 사바렌코.
백
램파드. 안정환.
리야드 마레즈.
말해줘. 그냥 돌파 가자. 오케이. 말해줘. 말해줘. 아니, 잠깐만. <laughs> 아니, 저 이렇게 꾹 누를 생각 없었는데 죄송합니다.
자, 징징이 볼대를 나갑니다.
어허, 이거를 이렇게.
안토니오 리디거. 리디거.
어이씨, 갑자기 빌드업 하려 하네, 레알 마드리드. 공 내놔.
자, 벤제마.
내놓으라고.
루카 모드리치.
카마라, 카마라. 아, 야, 이걸 못 빼앗았어. 호드리. 예, 잠깐만, 안 돼, 안 돼. 걷어, 걷어, 걷어. 어, 아놀드 수비 좋다.
볼을 크게 걷어내고 있습니다.
사파렌코, 램파드, 마레즈.
자, 마레즈.
왼쪽 비었네, 그래. 아자르. 아, 막아내네, 쿠르투아. 쿠르투아 좀 하는데? 아, 이쯤이면 헤딩 가능할 것 같은데. 오! 아직 살아있다. 아, 아깝다.
볼을 클리어합니다.
여기쯤? 아닌데? 어, 아이씨, 우리 팀. 마레즈.
자, 이 패스는 실패합니다.
잠깐만. 비었는데? 나이스. 샤파렌코. 나이스, 우리 거, 우리 거. 자, 일단은 마레즈 쪽 주자. 마레즈. 그냥 돌파해. 안 막네. 들어간다. 들어간다.
구석을 아깝게 빗나갑니다.
아! <laughs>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박스 안쪽까지는 들어갔지만 골대 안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리디거. 자, 크로스.
오케이. 안정 나이스.
볼을 빼앗습니다.
와우. 좋아 좋아.
속도가 빠릅니다.
안정 그냥 데뷔골 넣자.
자, 막았어요.
아이씨. 쿠르투아가 막았네. <laughs> 아깝네.
아,
아우, 이 누구야 헤딩. 아, 헤딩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나중에 제가 한번 헤딩을 가르쳐 줘야겠어요. 오, 잠깐만.
볼을 탈취합니다.
안정환. 와, 이거다.
골방을 흔듭니다.
안정환도 결국은 공격 포인트 기록합니다. 이게 이제 스트라이커의 본질이죠.
자, 이번 슈팅 대단했습니다.
이건 평범한 키퍼라면 잡기도 힘듭니다.
야, 넘어지면서 완전히
안토니오 리디거.
방향을 잘 선택했어요. 그렇죠?
자, 벤제마.
자, 벤제마 나이스. 수비 좋아.
태클, 볼을 빼앗습니다.
안정환 다시 한번 가자. 이건 약간 좀 개인기 하면서 <laughs> 칩슛으로 넣으려 했는데 아, 쿠르투아가 막았어요.
자, 남은 건 골키퍼뿐이었던 상황. 슈퍼 세이브로 골문을 지켜냅니다. 일 대 일로 막힐 줄을 생각 못했습니다. 최고의 세이브였어요.
넣자.
벌립니다.
오우, 드사이 뭐야. 아니 근데 너무 비어 있었어요. 그죠? 수비가 없었어요.
자, 거리에서 슛을 때리면 골키퍼가 어쩔 수가 없어요.
램파드가 잘 줬고 드사이의 이야, <laughs> 센터백의 반란.
골 냄새 맡는 능력은 타고났습니다.
아, 사 대 영이네요. 오 대 영으로 이기겠다는 말을 했는데 <laughs> 사 대 영이 됐습니다. 일단은 몸풀기 뭐 가볍게 잘 한 것 같고요. 네, 다음 거 넘어가 볼게요. 여기에서도 하나 받아야죠. 리버풀 대리. 그렇죠. 음, 훈련. 아, 일단 이거 하기 전에 몸은 좀 풀었으니까 공격 모드 들어갈까요? 공격 모드 현재 제가 무패행진입니다. 순위로 보면 백이만 등. <laughs> 예, 아마추어 이의 랭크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우리 팀이 얼마나 강한지 보여주겠습니다. 어우, 맨시티 엠블럼이네요. 일단 아, 제가 좀, 예, 이겨야겠죠? 제가 기회가 조금 더 좋으니까. 그죠? 이겨보겠습니다. 아, 라인업 완벽합니다. 상대 라인업도 그렇게 만만한 라인업은 아닌데, 어, 이겨보자. 안정환? 응, 안정환. 아이씨, 뭐야, 왜 이래. 안정환 이건 넣자. 오케이, 일 대 영. 자, 먼저 앞서 나가는 저희 팀. 아자, 그냥 넣어. 오케이, 이 대 영. 이 대 영까지 벌어집니다. 기다리자, 기다리자. 그렇지, 아자르. 어, 상대 라카제트 한 골 넣었고요. 저희 팀의 아자르가 넣으면서 삼 대 일. 이거지? 아자르. 에이, 아자르 사 대 일. 이렇게 주고. 아, 이거는 약간 각도가 애매했어요. 그죠? 으이씨, 들어가야겠다.
아, 이거 아닌데. <laughs> 잠깐만요. 이러다가 골 많이 못 넣겠는데. 오케이, 마레즈 어시스트, 안정환 득점. 어우, 상대 한 골 더 넣었어. 오 대 이. 그냥 빨리 넣어. 오케이, 육 대 이. 마레즈 한 골 더. 이것도 넣어야겠다. 샤파렌코 칠 대 이. 어우, 씨, 한 골 더. 어, 잠깐만. 십 대 삼. 프리킥. 아놀드? 아, 아, 아놀드 맞나요? 아, 아깝다. 벽에 걸린 게 아까워. 어. 팔 대 삼. 상대 한 골 더 넣었어. 팔 대 사. 저런 거 보낼 시간이 없는데 저런 거 보내는 건 이제 사실상 아, 우리 졌다, 약간 이걸 의미하는 거죠. 안정환. 오케이, 십 대 오. 아, 상대가 근데 생각보다 골을 좀 잘 넣네. 그죠? 이야, 안정환 마무리 좋아. 십일 대 오 승리 거뒀습니다. 아, 근데 약간 좋은 기회를 많이 놓친 게 참 아깝긴 하네. 일반 모드 한 판 할까요? 일반 모드로. 일반 모드로 한 판 하게 하고요. 예, 지금 현재 순위가 팔십오만 등이네요. 한번 하면 올라가겠죠. 좀 쉬운 상대 만났으면 좋겠는데, 음, 수비 빼고는 상대가 조금 더 앞서 있네요. 그렇군요. 제가 현재 이 일반 모드 역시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는데 과연 무패 행진 계속 이어서 달릴 수 있을지 지켜봐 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양동선입니다. 해설의 차범근 차두리 위원입니다.
음, 상대 라인업도, 아, 상대 오른쪽 수비가 약하다. 오케이. 우리가 왼쪽에서 조금 더 활발한 움직임을 보여주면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예전에 저를 보는 느낌이에요. 말해줘 그냥 돌파 나이스 이거지. 마무리.
전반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득점합니다.
와. 오케이, 시작부터 골 넣었습니다.
양팀의 경기 계획 바뀌겠는데요.
마레즈 어시스트, 안정환 득점.
경기 기대됩니다.
크, 안정환 이렇게 발리를 잘 차?
멋진 발리 골이 들어갔습니다.
<laughs> 야, 너무 강한데요, 발리 슈팅.
키퍼가 가만히 있었어요. 꼼짝할 수 없었습니다.
스코어 일 대 영. 오케이, 샤파렌코 빼앗았고 마레즈. 오케이, 아자르. 야, 이건 너무 좋은데. 안정환. 아, 아깝다, 안정환.
밖으로
와, 안정환 헤딩 멋있어요. 잘생긴데 이제 축구까지 잘하면 멋있죠. 어허, 아, 이거 약간 잠깐만요. 오케이, 오케이. 빼앗았다. 어어, 못 빼앗으면 안 되는데. 위험하다, 위험하다. 끝까지. 오케이. 카마라. 안정. 오, 안정환 백해. 안정환. 말해줘. 그냥 마무리해. 오케이. 이 대 영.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우리 팀 너무 완벽해요.
순식간에 빠져나왔는데요. 수비는 파울을 해서라도 막고 싶었겠습니다.
마레즈의 슈팅. 스코어 이 대 영.
케빈 데브라이너
오케이, 우리 거. 아, 이게 파울이야? 이건 좀 아닌데. 잠깐만요. 야, 잠깐만, 안돼, 안돼. 예. 어, 비었다, 비었다. 안돼, 안돼. 아, 와.
빠냈습니다. 응원의 기운도 느껴지네요.
아, 이건 수비 실수입니다. 그죠? 음흠.
공간이 너무 태클을 해서라도 막았어야 하는데요.
이 너, 너무 비었잖아. 그러니까 태클을 했어야 했는데. 이 대 일입니다. 어우씨, 상대 좀 사네.
아자르,
그죠? 패스 주고.
리야드 마레즈, 프랭크 램파드, 머리가 정말 좋은 선수죠.
아, 아깝다, 안정환. 압박, 압박 들어가야 돼. 오, 나이스, 안정환. 야, 이건 잘 봤는데, 마레즈. 와,
완전히 흐름을 탔습니다.
안정환 패스 너무 좋았습니다. 마레즈 마무리 완벽했습니다.
발리로 골이 들어갔습니다. 완벽합니다.
저는 약간 원터치로 이렇게 빠르게 마무리 짓는 이런 플레이를 좀 좋아하거든요. 아, 너무 패스 좋았고. 너무 빼앗았다, 램파드. 이건 그냥 가자. 어. 드리블 쳐야 한다. 드리블 치고 그냥 마무리 지어. 오케이, 사 대 일.
훌륭한 슈팅입니다.
샤파렌코 득점. 잘하고 있어.
자, 먼 거리를 달려와서 마무리 성공했습니다.
이 비었으니까 이 <laughs> 보면 전부 다 저희 팀이에요.
공간에 잘 떨어졌어야죠.
흰 색깔. 예. 박스 안쪽에 다섯 명이나 우리 팀 선수가 있었어요.
경기는 아무래도 일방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것 같네요.
오케이, 램파드. 램, 램파드 돈 주고. 오케이. 아잘 그냥 램파드. 후, 오 대 일. 와, 죄송합니다. 이쪽에서 양학을 하고 있어서.
머리로 골대에 밀어넣습니다.
근데 일 실점을 했기 때문에 <laughs>
강하지 못했네요. 순간의 빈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자, 케빈 데브라이너.
잠깐만, 안돼 안돼. 수비 나이스 램파드. 오케이
아스날의 어드밴티지인 것 같습니다.
오케이, 우리 거. 가면 파울을 하다. 아, 적당한 위치가 안정환 쪽 줄까요? 안정환. 램파드가 받아.
자, 프랭크 램파드, 첼시의
어, 파울. 이거 파, 파울 아니야? 오케이.
볼 흐릅니다. 어느 쪽이 잡을까요?
아, 이건, 아, 아깝다.
태클이네요. 볼을 지켜냅니다.
패스 주려고 했는데. 잠깐만요. 오, 그, 그냥 막 돌파해버리네.
칸나바로.
오, 아, 무섭다.
볼이 골대를 벗어납니다.
<laughs> 무서운데요? 네. 그래도 난 빌드업 축구를 한다. 콜린스. 이렇게 올라가자. 전반전 어차피 끝날 것 같아. <laughs> 자, 오 대 일입니다. 어, 전반 끝나갔는데 오 대 일.
상황입니다.
완벽한 경기력을 보여주었는데 실점 부분에선 조금 아쉬웠어요. 개인적으로.
자, 후반 개시 아스날의 킥오프.
후반전. 네, 아스날의 킥오프. 나이스.
멋진 태클입니다.
아, 파울.
램파드에게 파울이 가해졌지만 심판은 멈추지 않습니다.
그렇지. 아, 이거 경고, 경고 줘야 하는데. 여기서. 카마라. 오케이. 아자를 봐줄 수 있어.
에덴 아자르
와, 안정환.
멈추지 않습니다.
마치 이천이 년 월드컵 이탈리아전 헤딩골, 골든골을 보는 느낌입니다.
헤딩입니다. 맞은 순간부터 이미 골인 것을 알고 있었겠죠.
이야, 안정환. 하, 안정환 선수가 이렇게 잘하는데, 그죠? 아니, 아쉽습니다. 아쉽다는 거는 이제 현실에서 조금 아쉽다는 거죠. 예.
자, 아자르.
하필 이탈리아 팀에서 뛰고 있는데 이탈리아 전에서 골든골을 넣었으니까요. 잠깐만요. 안 돼.
자, 태클로 막습니다. 코너킥.
오케이. 코너킥 얻었네. 어, 뭐야. 코너킥이라며? 아니야? 왜 프리킥을 주지? 음, 넘어진 것도 우리 쪽이 넘어진 것 같은데 아닌가요?
볼을 놓치고 맙니다. 동료를 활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걷어내, 걷어내. 나이스. 오케이.
자, 램파드입니다.
램파드 가자. 카마라. 샤파렌코. 그렇지. 와, 마무리 너무 좋습니다. 칠 대 일.
세 번째 골입니다. 해트트릭입니다.
어, 마레즈 해트트릭. 마레즈 축하해.
해트트릭입니다.
야,
오늘은 이 선수의 날이네요. 움직임도 민첩합니다.
마레즈 왼발은 막을 수 없죠.
크게 리드를 허용하고 있는 상황에서 다시 한번 킥오프.
잠깐만. 따라가야 한다. 오케이. 아니, 안, 안 돼. 오케이.
케빈 데브라인.
와, 수비 좋아.
자, 지금은 놓쳤어요. 먼저 반응하는 쪽은 누굴까요?
와, 이거 설마. 안정환. 안정환. 홍명보 이겨내. 나이스 안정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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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때려, 때려.
그대로 살았습니다.
어, 뭐야. 뭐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해. 아, 아깝다.
수비입니다.
끝까지, 끝까지. 아. 이번엔 상대가 수비 좀 잘한 것 같아요. 오, 우리 쪽 수비는 체력이 많네. 공격, 공격이 좀 많이. 오, 안 돼, 아놀드.
칸나바로의
아놀드 뚫히면 안 돼. 요, 이걸 막았어.
막았습니다.
빛현우. 와, 빛현우.
막아, 막아, 막아. 막아야 돼.
자, 지금 헤더는 크게 벗어났어요.
오호, 다행이다. 우린 빌드업 축구를 한다. 아놀드. 개인기 한번 보여주고.
리야드 마레즈.
오, 말해지. 이씨, 무섭게 온대. 오케이, 우리 거.
태클로 공격을 일단 끝입니다.
어차피 뭐 이긴 거니까, 그죠? 여기로 주죠. 첫 번째. 오, 이걸 저지하네. 크로스를.
심판이 코너킥을 가리킵니다. 상대를 맞고 나갔네요.
크로스 올려야 했는데. 여기면 넣을 수 있겠지? 야, 끝났습니다. 그냥 팔 대 일. 하, 드사이의 득점.
헤딩으로 득점합니다. 네, 파워가 있는 선수예요.
램파드의 코너킥, 그리고 드사이의 마무리.
포스도 최고였습니다.
와, 엄청 좋아요. 조합이 최고입니다.
레온 고레츠카.
야, 끝났다.
경기는 여기서 끝나갑니다.
팔 대 일 대승을 거뒀습니다. 네, 그 수비 쪽에서 비었던 그 실수 빼면 완벽했던 경기였습니다. 와, 슈팅 어마어마하게 때리네. 오, 아마추어 일로 네, 올라갔습니다. 순위는 많이 상승했나요? 순위 볼라 했는데 계속 뭐가 나오네요. 오, 팔십만 등 네, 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네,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구석 축구 전문가 울산 메시였습니다. 다음에 봐요. 여러분 안녕.